왜 이제 와서 진실을 말한 걸까? 독고세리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가슴속에 무언가가 폭발하듯 솟구쳤지만 동시에 아무 말도 꺼낼 수 없었다. 장미애의 고백은 오강수가 그녀의 아들이라는 상상도 하지 못한 진실을 드러냈고, 독고세리는 자신이 믿어온 모든 관계가 한순간에 흔들리는 기분에 휩싸였다. 독고세리는 오범수와의 관계를 지키기 위해 노력해왔다. 전처 나영훈과의 사이에서 태어난 한이를 품으려 애썼고, 오범수가 그녀를 완전히 믿어주기까지 시간을 견뎌야 했다. 하지만 이제는 오강수와의 관계까지 복잡하게 얽히면서 그녀는 벼랑 끝에 몰린 기분을 감출 수 없었다. 장미애는 독고세리의 눈빛을 피하지 않았다. 여전히 단정한 차림, 흔들림 없는 얼굴, 하지만 눈동자 속엔 오래 감춰온 후회의 그림자가 깃들어 있었다. 장미애는 자신이 낳았지만 떠났던 아들 오강수에게 모든 진실을 알리고 싶었고, 이제야 그 타이밍이 왔다고 믿었다. 하지만 독고세리가 진실을 마주하는 방식은 그녀가 기대했던 것과는 달랐다. 그 시각 오강수는 여느 때처럼 술도가 창고에서 업무를 보고 있었다. 몸은 익숙하게 움직이고 있었지만 마음은 이미 엉망이었다. 전날 밤 장미애가 자신에게 친어머니라는 사실을 고백했던 순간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오강수는 평생을 독수리 술도가 막내로 살아왔고 부모를 잃고 맏형수 마광숙의 손에 자랐다고 믿어왔다. 그 기억이 뒤바뀐다는 것은 단지 출생의 비밀을 아는 차원이 아니었다. 자신의 정체성, 감정, 가족에 대한 정의 자체가 뒤흔들린 일이었다. 오강수는 장미애를 마주할 용기가 없었다. 그를 키운 것은 술도가 형제들과 마광숙이었다. 진짜 어머니라는 여인이 왜 지금에야 나타났는지, 왜 그토록 오랜 시간 침묵했는지에 대한 분노가 감정을 앞질렀다. 그는 장미애를 모른 채 하고 창고를 나섰다. 그 뒤를 마광숙이 조용히 따랐다. 마광숙은 오강수에게 아무 말 없이 등을 토닥였다. 말보다 행동이 먼저였던 마광숙의 방식이었다. 그녀는 이미 장미애의 고백을 들었고 오강수의 충격도 충분히 이해하고 있었다. 마광숙은 장미애의 진심이 어떻든 지금 중요한 건 오강수가 혼자 감당하지 않도록 곁을 지켜주는 일이라는 걸 알고 있었다. 한편 마동숙은 장모 박정수를 설득하기 위해 다시 한번 그녀의 집을 찾았다. 박정수는 그녀가 오랜만에 찾아온 손님이 아니라 한 가족의 일원이 되려는 사람으로서 행동하고 있다는 걸 알면서도 속으로 복잡한 감정을 숨기지 못했다. 며칠 전부터 약을 제대로 챙겨 먹지 못하고 중요한 일정도 잊어버리는 일이 잦아졌다. 알츠하이머 초기 증상일지도 모른다는 의심은 박정수의 심경을 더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박정수는 불쑥 거실 서랍을 열어 약통을 꺼냈다. 그 약통을 들고 무심코 다시 술도가로 향했다. 그곳에 광숙이 있다는 걸 알면서도 왠지 꼭 전하고 싶은 마음 때문이었다. 하지만 그녀는 약통을 돌려주러 간 게 아니었다. 그녀는 마광숙에게 그리고 자신에게 용서를 구하러 갔던 것이다. 하지만 표현은 거칠었다. 이 약이 나를 증명해준다. 내가 정신이 이상해져서 너를 반대한 게 아니라는 걸. 그 말에 마광숙은 처음으로 박정수의 눈을 정면으로 바라보았다. 광숙은 흔들리는 장모의 눈에서 두려움과 자책을 동시에 느꼈다. 마광숙은 박정수에게 말했다. 어머니, 이제 저도 딸처럼 대해주세요. 그 말에 박정수는 고개를 떨구었다. 처음으로 마광숙을 외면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가 마광숙을 완전히 받아들일지는 아직 알 수 없었다. 오천수는 자신의 프로포즈를 준비하며 분주했다. 문미순은 그런 천수의 모습에 웃으며 이 사람 진짜 변했네라고 중얼거렸다. 문미순은 한때 천수의 철없는 모습에 실망했었지만 지금의 천수는 가족을 먼저 생각하고 미래를 그리는 사람이 되어 있었다. 두 사람은 조촐한 프로포즈를 마치고 술도가 식구들 앞에서 우리 혼인신고합니다라고 선언했다. 분위기는 따뜻했다. 술도가 형제들은 마치 하나의 가족이 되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오흥수와 지옥부는 여전히 티격태격했다. 하지만 그들만의 리듬이었다. 흥수는 이젠 연예인도 스타도 아니라 그냥 너랑 같이 장보러 다니는 남자면 좋겠어라고 말했다. 지옥부는 무표정한 얼굴로 그래 그럼 오늘부터 내가 반찬 다 해라고 답했다. 그들 사이에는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신뢰가 있었다. 오범수는 독고세리의 이상한 분위기를 감지하고 그녀에게 다가갔다. 하지만 세리는 눈을 피했다. 말없이 자리를 피했고 범수는 이유를 몰라 당황했다. 한이가 그 사이에서 세리 이모 아파? 라고 물었다. 그 말에 세리는 눈물을 멈출 수 없었다. 강수의 출생 비밀을 알게 된 지금 자신이 가족이라 여겼던 사람들과 어떻게 계속 지낼 수 있을지 혼란스러웠다. 장미애는 술도가 뒷마당에 혼자 앉아있는 강수의 등을 바라본다. 한 걸음 다가가려다 그대로 멈춰 선다. 그녀는 자신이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강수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두 사람의 눈이 처음으로 마주친 순간 장면은 천천히 암전되며 끝이 난다.